오늘 경기는 대한민국 대 중국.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관중석에 몰려든 서포터들의 함성 덕분에 현장의 분위기는 뜨겁습니다. 네, 오늘 경기는 역사적으로 아주 복잡하게 얽혀있는 두 팀의 맞대결이기 때문에 굉장히 흥미진진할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을 좀 주목해야 될까요?
네, 아무리 친선 경기라고 해도 양팀 모두 지고 싶지는 않을 거예요. 선수들도 그렇고 팬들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경기가 뜨거워질 것 같은 기분이 들거든요. 그래도 너무 무리하지는 않고 친선전답게 90분 동안 좋은 경기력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시작합니다. 물러설 수 없는 대결이죠. 중국, 이번 경기는 4-4-2 형태로 시작하는데요.
네, 아무래도 측면 공격을 자주 시도할 것 같은데요. 윙어와 풀백이 번갈아 가면서 공격에 가담하는 장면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측면 수비의 어깨가 참 무거울 것 같은데요.
네, 다만 사이드백이 올라가는 타이밍이 관건인데요. 이 타이밍을 잘 잡는다면 상대 수비는 부담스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받았습니다. 김민재. 오늘 경기에서 주목해야 될 선수는 누구일까요?
소속 클럽과 대표팀에서 빛나는 활약을 펼치고 있는 손흥민입니다. 양발을 사용하는 공격수로서 톱 클래스의 기록을 보유하고
중거리 슈팅! 아, 골대 위로.
수비가 잘 달라붙었습니다. 슈팅 기회를 잡기 어렵겠는데요.
아, 제쳤어요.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황희찬, 이강인,
좋아요.
공 빼앗습니다. 제쳐냈고 이강인 크로스. 바로 걷어냈습니다. 이재성, 기회가 왔습니다. 이재성 올려 헤딩! 위험했습니다. 스루 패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황인범, 길게 이어줍니다. 정우영, 김태환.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홍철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손흥민, 손흥민 크로스, 다이렉트 슈팅!
어우,
한번 잘 이어봤는데요.
측면에서 중앙으로 파고들었어요. 중앙 수비에 좀 더 신경을 써야겠는데요.
손흥민 높게 패스, 헤더! 좋은 스루 패스였지만 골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완벽한 타이밍에 한 방의 패스로 수비를 꼼짝 못하게 만들었어요.
황인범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김태환 찔러줍니다. 이강인 뚫을까요? 멋진 페인트 동작. 자, 기회가 왔습니다. 몸싸움 잘 버팁니다. 류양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 슈팅! 일단 걷어냅니다. 얼리 크로스 살짝 길었습니다. 류양, 황인범, 이재성, 황인범, 김태환 측면 전환합니다. 홍철 공중으로 스루 패스, 측면으로 스루 패스, 슛! 오, 막았어요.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키퍼의 눈부신 선방이 나오네요. 잘 막았습니다.
슈퍼 세이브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이에요.
대한민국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중국 뺏기기 전에 처리합니다. 황인범 득점 없이 0대0, 아직까지 골 장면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흘러가네요. 이재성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홍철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황인범 측면으로 김태환 스루 패스합니다. 이강인 슛!
아, 이거
이걸 막았습니다. 멋진 선방을 보여주는 키퍼.
슈퍼 세이브예요. 잘 차고 잘 막았네요.
사실상 전반전 마지막 플레이입니다. 자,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팽팽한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Hello attendees, this is a lost children announcement.
대한민국으로서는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지만 전반 막바지에 보여준 공격 작업이 좋았거든요.
Would the father of a boy in a yellow t-shirt kindly make his way to the information center?
이렇게 되면 후반전을 좋은 기세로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And please welcome our lads to the field. Substitution for South Korea, number 18.
역시 라이벌 매치답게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남은 45분 동안 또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25.
양팀 모두 득점에 실패한 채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이제 후반전 출발합니다.
대한민국으로서는 후반전에도 계속해서 점유율을 유지하되 역습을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스루 패스, 슛!
슛!
골키퍼 다시 한번 슛! 흘러 튕겨나온 볼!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후반전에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골키퍼가 쳐낸 공을 밀어넣습니다.
키퍼가 쳐낸 후에 어떻게 할지를 미리 생각하고 있었어요.
The goal scorer for China after 49 minutes is number 20.
수비 위치를 확인한 후에 좋은 플레이를 펼쳐 보였습니다.
중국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1대0.
좋은 타이밍에 선취점을 뽑아냈어요. 이제 후반전 남은 시간을 보다 주도적으로 플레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켜보겠습니다.
대한민국 후반전 시작하기에 앞서서 선수 교체가 있었습니다.
전술적으로 다르게 풀어보려는 것 같은데요. 하프타임에 교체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 효과가 어떻게 나올지 지켜보는 것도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손흥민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좋은 찬스입니다. 우레이 전방으로 갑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역습이죠.
아, 잘 찼어요.
발재간이 정말 뛰어나요.
슛! 선방입니다. 중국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길게 패스. 홍철, 홍철의 크로스. 중국 뺏기기 슈팅!
슛! 아직 처리가 안 됐어요.
정우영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있어요.
슈팅! 대한민국 들어갔습니다. 따라붙습니다.
여기서 다시 균형을 맞춥니다.
바로 따라붙네요. 와, 오늘 경기 정말 흥미진진해요.
방금은 공을 뺏기자마자 굉장히 빠르게 골까지 나왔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South Korea after 60 minutes is number 19, Son Heung-min.
상대의 부주의 탓도 있었습니다만 위험한 위치에서 빼앗은 공을 그대로 골로 연결시키는 대단한 공격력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여기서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Substitution for South Korea, number 1.
대한민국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24.
집중력을 발휘해서 곧바로 만회하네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1,649.
이 득점을 기점으로 흐름을 좋게 바꿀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찔러줍니다. 뒷공간으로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네, 연결됐으면 좋은 기회를 만들 수도 있었을 텐데요. 수비가 끊었습니다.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타이어스 브라우닝. 대한민국 선수 교체 카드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여기서 파울이 나왔습니다. 박스 바깥쪽입니다.
Substitution for South Korea, number 7, number 11, number 9. Coming on the field, number 8, number 10, number 5.
좋은 기회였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조유민, 김태환, 백승호, 홍철, 권창훈, 손흥민.
강하게 압박하네요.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방금 같은 태클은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을 것 같은데요. 잘 해냈습니다.
네, 훌륭한 태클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한번 숨을 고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타이어스 브라우닝, 손흥민,
빠르게 올라가야죠.
타이어스 브라우닝, 주천지, 제치고 나갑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손흥민
대한민국으로서는 동료와 함께 들어갈 수도 있었습니다만 과감하게 드리블 돌파를 시도했네요.
뒷공간을 봤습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슛! 뒤집습니다. 역전골입니다. 중국 여기서 터지는군요. 역전골을 집어넣습니다. 스루 패스에 이은 볼입니다. 라인에 걸치는 타이밍 아슬아슬하게 잘 노렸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China after 82 minutes is number 20.
그렇습니다. 패스 타이밍이 아슬아슬했거든요. 옵사이드에 걸릴 수도 있었지만 한 번 통하게 되면 이렇게 치명적이죠.
중국 첫 번째 선수 교체를 할 것 같은데요.
이 시간대에 베테랑 선수를 투입한다는 것은 선수들을 심리적으로 안정시키려는 의도로 보이죠.
Substitution.
중국 한 점 앞서 나갑니다.
중국으로서는 아주 든든한 득점이에요. 이제 무리하지 않아도 될 겁니다.
조유민 때립니다. 권창훈 지금은 백업이 늦어서 위험할 뻔했습니다.
트래핑에서 슈팅까지 볼 컨트롤은 기가 막혔습니다만
Substitutions taking place.
같은 쪽의 벤치에서 또다시 움직입니다.
이 시간대에 베테랑 선수를 투입한다는 것은 선수들을 심리적으로 안정시키려는 의도로 보이죠.
제쳤습니다. 크로스 올립니다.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홍철, 손흥민, 슛!
와!
대한민국 동점골을 넣는데 성공했습니다. 경기 종료 직전 동점골입니다.
손흥민 멋지게 마무리했습니다.
네, 마지막 패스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았어요.
The goal scorer for South Korea after 88 minutes is number 19, Son Heung-min.
동료 선수의 위치를 확인하고 좋은 타이밍에 패스를 내줬거든요. 받는 선수도 침착하게 골로 연결했습니다. 순간적 판단이었겠지만 오랫동안 호흡을 맞춰왔기에 가능했던 골이라는 생각이에요.
손흥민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대한민국 막판에 동점골을 넣었습니다.
이야, 포기하지 않은 보람이 있습니다.
소유권 가져옵니다. 아, 기가 막힌 패스.
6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열렸어요. 슛!
오!
골!
이야, 이게 들어갔어요.
골 났어요. 원더골입니다. 이야, 정말 두고두고 보고 싶은 골이 들어갔습니다. 네, 이번 기회 놓치지 않습니다. 미드필더 지역에서 소유권을 가져온 이후에 역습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네, 역습 상황을 득점으로 마무리했어요. 높은 위치에서 상대 공격을 끊어낸 뒤에 빠르게 결정지었습니다.
대한민국 역전했습니다. 경기 종료 직전입니다.
이야, 이렇게 앞서 나가네요. 경기 내내 그렇게 치열하게 주고받았는데 역시 승부는 알 수가 없어요.
홍철 잘 커트했습니다. 볼 탈취에 성공합니다. 권창훈, 권창훈 공간으로 찔러주는 공. 측면 공간 슛! 잘 맞췄지만 살짝 빗나갔습니다.
박스 안에 받아줄 선수가 많았었죠. 계속 밀고 나가야 합니다. 이젠 시간이 없어요.
주심이 시계를 보면서 경기 종료 휘슬을 붑니다. 대한민국 역전승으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손흥민 오늘 경기는 완전히 동무되었습니다. Man of the Match에 선정됐습니다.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대한민국으로서는 많은 것이 걸린 경기였는데요. 라이벌 매치에서 승리하며 세리머니를 이어갑니다. 선수도 팬들도 최고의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